3조 squad 짜달라고? 미친거 아님? 나 그 정도 아님. 저요. 이거 목소리도 들리네? 아, 보자. 오우, 야. 뭐야, 이거 대체. 느낌표가 있다. 3조로. 나 같으면 솔직히 3조잖아? 저기, 바르샤. 레반도프스키 팀. 라인 야말. 보자. Journal and Tutorials. Every type. Entry, Journey, Quest. 한국어 없냐? 미친 게임아. 한국어 왜 없냐? 어쩌라고. 2. 아. 에이, 에이. Hello. 오케이. 시끄럽다, 야. 에이, 에이. Hello? Hello? 아, 이게 뭐 있는데. 내가 뭐 해야 되는데, 그래서. Play. Active Workers Twinkle. 뭔 소리지? 일단 계속 가보자. 이쪽으로. 아닌데? Twinkle Rock. 어? Press to read 읽어라 logbook을 업그레이드. 이건가 logbook이? Tutorial. 이거 어떻게 알아 내가? 새끼야. 여기 집이 있네? 근데 뭐야 이거? 포키. 포키 아니? Drop이 떨어뜨리고 R은 이렇게 넣고 넣어봐. 키는 거고. 보자 보자. 뭐 있나 근데? 뭐 없어 보이는데? 네네네. 어? 잠깐만. 후레쉬 들어봐. 야, 후레쉬 어떻게 되냐? 아, 이렇게. 어차피 나 멀티가 아니니까. 이거 뭐냐 이거? 뭐임? 뭐예요 이거? 물방울. 이 세계 없는 건데 이거? 잠깐만, 탭. 아, 이거 탭 말고 아이템. 총은 없냐? 왜 총알만 있어? 조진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아니야. 아니 이거 꺼내. 이거 말고 후레쉬.
Wood? 잠깐만. 야, 후레쉬 꺼내 그냥. 그치. 야, 이거 뭐 배터리 풀이고. 뭐야? 아, 풀이구나. 이런 거 왜 있는 거지? 네네네네네네. 야, 뭔 소리야? 뛰어다니는 소리 들렸는데? 방금? 일단 가봐. Hello, hello, hello. 아무것도 없네. 아니, 뭐 이거 외계인이 SCP 이런 거 맞아? 없는 것 같은데? 외계인? 이런 게임 맞냐고. 올라와봐. Hello, hello. 저 뭐야? 위에는? 우주선인가? 뭔 소리지 계속? 발소리가 들려 어디서? Hello? 뭔 소리지? Logbook 업데이트 됐습니다. 여기 위로 한번 올라가 보자. 뭐가 있을지도. 이거 뭐야, 지뢰인가? 야씨, 이런데 지뢰가 있어. 위험하게. 뭐야, 뭐야, 뭐야. 아, 오씨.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네, 미안하다. 야, 무기 없냐? 야, 무기 없어, 왜? 잠깐만. 야, 무기 없냐? 조졌는데? 야, 살려줘, 살려줘. 야, 살려줘. 저기요. 아, 뭐야? 어우. 죽었다. 야, 뭐야, 이거. 개똥게임 아니야, 이거. 아니, 뭐 어쩌라고, 이거.
세팅, 비디오, onboard, screen, publish, English. 쇼. 아, 해보자. 싱글, 멀티, join server 있냐? Join server 없고, 멀티, host server는 뭐야? 안되고, Single play, new story, yes. 오, body A, B, C. 뭐야? A, B가 끝이야? 이게 더 따뜻해 보이네. 컬러. 이건 뭐지? 검정. 아, 저렇게 형광으로 해야지 밤에 어두어두워 보이지. Skin type, name, type, 뭐야? 아, Go. Use made character name. 어쩌라고. Character name. 아, 잠깐만. 오케이. 극한의 생존, 자연재해. 과연 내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 이 상황 속에서?
I can't remember what.
어우, shit.
There must be some
너무 추워요. 잠깐만. 아니, 어디요?
Anyone?
어우. 뭐야, 여기 어디지? F. 뭐야, 이거? 버그요? 실화야? Talk.
He looked like a fighter to me. Anyway, and take this.
아,
It's not much, but it'll keep you alive.
퀘스트.
<sighs> I'm not the one to ask, but yeah, night's come.
아, skip. 워밍업, 워밍업 해라. Tutorial. 뭐 하는 거야, 여기?
Jumping level up. 뭐 하는 거임? 이 버그야 이거? Hello, hello. 나나나나나나나. 아니 뭔 게임이요 이건. 할 수 있는 거냐고. 일단 가봐. 서바이벌 힌트. 뭐야? 아니 이거 왜 이래 게임이. 이거 맞아? 버그가 너무 심한데? 밑에 바다잖아. 안녕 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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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요 내 사랑. 아니, 게임 만들다 말았어. Dog Days? 뭐야? 가자. 뭔지 모르겠지만 위에 뭐 있나? 안 올라가냐 또? 아, 뭔가 그 엔진은 좋은데 버그가 좀 에반데? 뭐야 이거? 에이.
Who are you? What are you doing?
뭔가 망게임 smell 난다? 뭐? 너무 심한데?
All right, gather round, folks. Let's talk about tomorrow.
Who are you? What are
Hey, pipe down when the sheriff's talking.
3번.
We're heading out to search for survivors. Robin, you'll stay at Hunter's Glade in case someone shows up.
아니 뭔 게임이야 진짜.
Is everyone clear on their assignments?
Yes, we are.
Good. Any questions?
뭐 할 수 있는 거냐고.
What about food and clothes?
We're running low, but grab what you need from the shack downstairs.
하하 참.
Noah, stay alert near house camp. The moon cult might be there.
야 이거 뭔 게임인지 모르겠네.
Wait, who's going to look after my dog?
저기 한번 가보자.
I can't take him to the bunker.
I'll take care of him.
All right then. I trust everyone knows their job.
나나나나나
Now, get some rest while you can.
나나나나나. 야 이거 뭐야. 오 레전드 레전드. 뭐지 여기 대체? 뭐 하나도 없는데? 왜 내 게임을 이거 왜 하라는 거임? 아무것도 없는데? 어? 지금 뭐 있다. 잠깐만. 뭐야?
이대로 끝나는 줄 알았네. 잠깐만. 네네네네네. 오, 기어 있고. 봐봐. 괜찮음? 아니, 뭐야 대체. 부셔봐. 그치. 못 부시냐? 잘해봐. 아닌데? 이걸로 하는 건가? 뭐야 이거? 원락. 서치. 아니 뭔지 모르겠네 게임이. 지금 이해가 안 되잖아 게임 자체가. 올라올 수 있냐 여기? 못 올라가? 아니 뭐야? 아니 뭐야? Location. 들어왔다잖아. 네네네네네. 야, 버그가 너무 심하다 게임이에요. 저 뭐 있다. 보자. 크리터. 오, 뭐야 이거. 오, 좀만 참아. 오, 버텨 버텨. 그치 그치. 오, 오. 뭐 죽었냐? 일어나봐. 오, 그치. 이거 뭔지 보자. 뭐야 이거? 뭐지? 뭐 외계인 선처럼 생겼는데? 에이, 뭐임? 아, 캐는 건가? 잠깐만. 캐봐. 아! Respawn. 뭐야? 괜찮아? 네네네네네. 저기 가면 위험하고 게임 내용을 모르겠네. 만들다 만 게임 이거 뭐야 대체?
샀습니다. 에이. 뭐야 대체. 뭐 하는 거지? 여기 왜 가는 거임? 뭐 있나? 아씨, 꼈다. 아, 오. 난 저기까지만 가보자. 뭐 있나, 뭐 있나. 아씨, 뭐야. 아니, 뭐야, 진짜. 레벨업. 아, 뭐야, 진짜. 저 마을까지만 가보자. 뭔지 궁금한데? 아, 왜? 아이고. Hello, hello. 자, 자, 자. 괜찮아, 괜찮아. 좀만 버텨. 말 얼마 안 남았다. 왜 안 가냐? 막혔나? 넘어가, 여기 그냥. 오. Leader at the last main. 이라고. 네, 괜찮네. 여기서 금지입니다. Do not. 길이, 야, 길이 없냐 진짜? 좀 해줘봐 길을. 잠깐 여기 있다. 된다, 된다. 오, 오. 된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왜 안 돼? 안 들어가. 여기. 천천히. 오, 오. 오, 괜찮아, 괜찮아. 먹어. 일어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왜 안 가죠? 계속 가봐. 어디임? 여기?
어디야 대체? 아니 뭐야? 어디? 야만 해요. 그녀의 친구라도 이 노래를 듣는다면 그녀에게 나나나나나. 아, 지금 가보고 싶어. 안 되냐 어떻게? 오오 오! 야, 일어나 일어나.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야, 지구 뭐야 저거? 박살난. 아니, 지구래. 다리인가? 다리 박살났네? 얘 왜 못 가냐 여기. 야, 진짜 멀어지는 것 같다? 마지막 한 번 더 가보자. 아, 여기 좀 뚫어놨을 텐데 길을. 얼리라서 어딘가 있을 것 같은데 길이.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저기 잠깐만. 야, 한번 떨어져봐. 그냥 해봐. 됐다 됐다 됐다. 안 가진다. 잠깐만. 아씨, 다 막아놨네? 아하. 오케이.